지난 귀티나는 스타일을 위한 일만 원에서 삼만 원대의 소품 소개 컨텐츠는 어떠셨나요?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은 것 같아 저는 너무 기뻤어요. 귀티나는 스타일은 명품을 입어야 하고 돈이 많아야 한다는 오해를 하셔서 배달음식 한두 끼 시킬 수 있는 버젯 안에서 제가 열심히 발품을 팔아 소품 위주로 골라보았는데요. 소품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 오늘은 귀티나는 스타일을 위한 실전편 의류를 준비했어요. 지난 컨텐츠에서 소개해드린 더 로우, 로로피아나나 브루넬로 쿠치넬리 이런 브랜드는 너무 비싸잖아요. 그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고급스러움이야 말해 뭐예요. 최고의 소재로 최고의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만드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요즘에는 기술도 좋아지고 브랜드들도 세분화되어 있어 눈썰미만 좋다면 꽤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제품을 고를 수 있으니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브랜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시도해보아요. 그러다 보면 굳이 그런 비싼 옷을 입지 않아도 우아하고 세련된 분위기로 바뀔 수 있어요. 옷은 취향도 다양하고 체형도 다양해서 한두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올드머니 룩의 상징적인 브랜드인 폴로 랄프 로렌, 클럽 모나코뿐 아니라 마시모 두띠, 코스, 앤 아더스토리즈 같은 프리미엄 에스피에이 브랜드들의 클래식한 아이템들을 골라서 소개할게요. 더 많은 브랜드들이 있겠지만 가격도 고려해야 하고 또 접근 가능성, 사이즈의 다양성도 고려해서 선정한 브랜드들이에요. 또 무엇보다도 사이즈가 안 맞았을 경우 반품 또는 교환도 쉬워야 하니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상품들 위주로 소개해드리고 각 브랜드별로 교환, 반품 방법도 간략하게 설명해드릴게요.
No.
오늘 보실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서 다음 컨텐츠도 제일 먼저 만나보세요. 예전에 폴로의 엄청난 인기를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땐 대한민국의 이십, 삼십 대가 폴로룩으로 입고 다닐 만큼 대단했었는데요. 세월이 흘러 예전 같지 않던 인기가 미국에서 시작된 올드머니 패션으로 인해 다시금 회자되고 있어요. 왜 올드머니 패션이 대세가 되면서 폴로 랄프 로렌이 다시 떠오르게 된 걸까요? 그 이유는 창업자 랄프 로렌이 지향하는 라이프 스타일이 그 브랜드 자체가 되었기 때문인데요. 러시아 유대인 이민자 집안에서 태어난 랄프 로렌은 어렸을 때부터 미국 백인 상류계층의 삶을 꿈꿔왔어요. 패션에 관심이 많던 그는 미국 명문 사립학교 교복처럼 입고 다니기도 했고 십 대부터 브룩스 브라더스 매장의 판매 직원으로 일하다가 대학을 중퇴하고 뉴욕의 작은 공간에서 넥타이를 만들어 주변 가게에서 판매했어요. 그러다 뉴욕 니먼 마커스라는 고급 백화점의 바이어의 눈에 들어 넥타이를 대량 주문받으면서 기회를 얻게 되었고 그 당시 미국 상류사회의 인기 스포츠였던 폴로라는 브랜드를 만들어 넥타이로 시작된 폴로는 천구백육십팔 년 남성복으로 사업을 확장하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꿈은 이루어진다고 했듯이 그 이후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는 폴로 셔츠가 전 세계적으로 메가히트를 치면서 이천십육 년에는 미국의 온라인 명품 의류 시장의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고 창립자인 랄프 로렌은 꿈에 그리던 미국 상류사회의 삶을 누리게 되죠.
폴로의 광고 캠페인을 보면 미국 상류사회의 모습, 즉 올드머니 룩의 주인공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엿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갑자기 우리가 폴로 셔츠 하나 입었다고 올드머니 룩이 완성되는 건 아니에요. 폴로 랄프 로렌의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를 먼저 이해하고 그 옷을 잘 고르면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옷과 잘 매치하여 더 귀티나는 룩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이번에 폴로 티셔츠 또는 니트를 사시거나 기존에 가지고 계신 걸 코디하신다면 조금 몸에 핏되는 사이즈로 골라 캐주얼한 룩보다는 정장 스타일의 팬츠 또는 스커트에 코디하면 좀 더 성숙하고 귀티나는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을 거예요. 날이 더 선선해지면 니트를 이렇게 셔츠나 자켓에 무심한 듯 걸쳐도 멋진 올드머니 룩이 될 것 같네요. 폴로는 상품 수령 후 칠 일 이내 택과 상품을 그대로 유지하는 조건에서 단순 반품일 경우 삼천 원의 반품 배송비를 차감하고 환불해주고 있어요. 단순 반품은 사이즈, 색상, 디자인 불만 등 상품에 하자가 없는 경우로 폴로뿐 아니라 모든 브랜드가 동일하고 택을 제거하거나 제품이 훼손된 상태에서는 교환 환불 안 되는 거 모두들 잘 아시죠? 아, 그리고 폴로는 온라인에서의 교환은 반품 후 재구매만 가능하다고 하네요. 천구백팔십오 년 캐나다인 조 밈란과 알프레드 성은 단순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옷에 그 지역의 커뮤니티 역할을 하는 카페 같은 장소에 매장을 열었어요. 지금의 흔한 컨셉이지만 팔십 년대 패션 매장을 카페와 결합한 컨셉은 꽤 신선했을 것 같은데요. 각 지역의 매장들은 그 지역의 특성을 반영하였고 토론토에 있는 더 비치 매장에서는 작은 주스바를 만들기도 했대요. 또 다른 매장에서는 레스토랑과 플라워 샵을 함께 연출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좋은 품질과 색다른 컨셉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클럽 모나코를 천구백구십구 년 랄프 로렌이 지분을 인수하면서 미국을 비롯한 유럽, 아시아까지 매장을 확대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리젠트 엘피에서 다시 인수를 하게 되었다고 해요. 저는 홍콩의 쇼핑몰에서 클럽 모나코를 처음 보고 캐시미어 니트 스웨터를 샀었는데요. 정말 너무 몸에 차르르 감기고 부드럽고 고급스러워서 한동안 정말 잘 입고 다녔던 기억이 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요. 클럽 모나코의 니트 스웨터는 얼핏 보면 정말 디자인이 심플해서 개성이 없어 보이지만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만큼 소재가 좋고 핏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클래식한 룩을 연출하기에 좋은 아이템이에요. 또 이런 심플한 드레스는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 클래식한 이미지를 연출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H몰에서 운영 중인 클럽 모나코는 배송 완료된 시점에서 반품이나 환불은 칠 일 이내에 신청해야 하고 단순 반품일 경우에는 오천 원, 교환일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의 배송비가 차감된다고 하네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코치처럼 명품과 대중적인 브랜드 사이에서 애매하게 걸쳐진 브랜드로 인식되는데요. 마이클 코어스는 꾸준히 매 시즌 뉴욕에서 컬렉션을 여는 디자이너이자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근 육 년간 셀린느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역임해왔어요.
매번 좀 비슷하긴 하지만 뉴욕의 프로페셔널한 여성들의 이미지를 그만큼 잘 구현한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 미국의 많은 셀럽들이 그의 드레스를 가지고 있고 미셸 오바마가 미국의 퍼스트 레이디가 된 후 첫 번째 찍은 공식 사진에서 그의 sleeveless 블랙 원피스를 선택해서 더욱 미국을 상징하는 브랜드가 되었었죠. 시크하고 모던하지만 클래식한 오피스 룩을 연출하고 싶으면 참고하기는 좋은데요. 정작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옷과 가방에는 로고 플레이가 많아 안타깝게도 소개할 만한 아이템은 찾지 못했네요. 지금 떠오르는 트렌드 올드 패션을 이끌었던 아메리칸 브랜드들을 알아보았으니 이제 유럽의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프리미엄 에스피에이 브랜드로 넘어가 볼게요. 먼저 자라의 언니 브랜드인 마시모 두띠를 아시나요? 자라와 같은 회사인 스페인의 인디텍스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브랜드인데요. 자라는 트렌드에 예민한 힙한 동생의 느낌이라면 마시모 두띠는 소재와 봉제에 더 신경을 쓰는 자라의 언니 고객들을 위해 만든 브랜드예요. 그래서 옷도 클래식하고 스타일도 일하는 언니의 느낌이 더 많이 있죠. 코스가 좀 직선적이고 사이즈감이 큰 시크한 브랜드라면 마시모 두띠는 좀 더 여성스러운 라인을 가지고 있어요. 한 번도 이 브랜드에서 옷을 안 입어보셨다면 매장에서 한번 입어보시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사이즈와 핏감을 익힌 후 다음부터는 온라인에서 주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몇 개의 자켓을 골라놓았는데요. 핏만 자신에게 잘 어울린다면 소재와 핏감이 중요한 수트를 고르기 좋은 에스피에이 브랜드 같아요. 반품기한은 자라와 같이 배송 완료된 시점에서 삼십일 일 안에 매장으로 반품하면 무료이고 온라인 반품은 배송비 이천구백 원이 환불 금액에서 차감된다고 해요. 여러분, 에이치앤엠 잘 아시죠? 한때 명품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으로 오픈런을 만들게 했던 패스트 패션의 유행을 불러일으킨 글로벌 에스피에이 브랜드잖아요. 스웨덴에서 시작된 거대한 에이치앤엠 그룹에서는 소재와 핏을 최상으로 찾는 열심히 일하는 첫째 언니 코스를 런칭하고 이후 조금 자유로운 영혼을 지닌 듯한 모던한 빈티지 감성의 앤 아더스토리즈의 둘째 동생, 그리고 막내 같지 않은 클래식하고 힙한 캐주얼 룩을 가진 아르켓을 런칭하며 다양한 고객들의 니즈를 포용하고 있어요. 코스는 라인이 좀 직선적이고 빅 사이즈 실루엣의 시크한 감성이 주를 이루지만 니트, 티셔츠의 퀄리티가 탁월하고 팬츠도 잘 고르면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찾을 수 있어요. 적당한 가격에 클래식하고 깔끔한 봉제의 비즈니스 패션 스타일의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때론 국내에서 소화하기 어려운 사이즈와 디자인이 출시되기도 해요. 세일이 아직 많이 남았지만 세일 때 구매하면 유행 안 타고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브랜드 중 하나랍니다.
앤 아더스토리즈는 처음에는 코스메틱, 속옷을 비롯한 라이프스타일 감성의 에스피에이 브랜드의 성격이 강했었는데요. 지금은 의류와 액세서리 라인이 많이 보강되어 다양한 패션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어요. 코스보다는 좀 더 여성스러운 감성을 가진 분들이 보시면 좋은데요. 클래식하고 여성스러운 무드를 연출하기에 좋은 원피스와 니트 아이템들이 많이 있고 특히 슈즈의 퀄리티가 좋아요. 아르켓은 기본에 충실하고 퀄리티 있는 캐주얼한 스타일이 주인데요. 엣지 있고 까다로운 성깔의 캐주얼함이 느껴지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클래식한 캐주얼한 룩을 연출하기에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있어요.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은데 퀄리티와 색감이 다른 에스피에이 브랜드와 다르고 기본에 충실하지만 퀄리티는 깐깐하게 고집한 듯한 엣지 있는 매장도 현재 서울에서는 여의도 더현대와 가로수길에만 있고 부산 신세계 센텀시티에만 있으니 에스피에이 브랜드라 부르기엔 매장이 너무 없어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 우리는 온라인에서 구매하고 마음에 들면 킵하고 아니면 반품하면 되는데요. 이 세 브랜드 모두 같은 회사이니만큼 반품 정책이 동일해요. 배송 도착 후 칠 일 이내에는 사이트에서, 칠 일 이후부터 십사 일 전에는 고객센터를 통해서만 신청이 가능하대요. 대신 반품비는 무료이고 온라인에서 구매한 제품은 매장에서는 반품이 안 된다고 하네요. 여러분의 귀티난 스타일을 위해 몇몇 패션 브랜드들의 특징을 소개해드렸는데 좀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여전히 비싸다고 느껴질 수도 있고 또 오, 살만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다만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귀티나는 스타일에는 로고나 브랜드가 중요하지 않듯이 좋은 소재와 핏을 찾아 자신에게 어울리는 브랜드를 찾아 나서는 여정을 저와 함께 떠나신다면 곧 여러분들에게 어울리는 좋은 브랜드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다른 브랜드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아르켓 같은 경우에도 이만 원대의 티셔츠부터 육만 원대의 티셔츠가 다양하게 있고 스타일은 거의 비슷한 듯 보이지만 소재와 색감에서 차이가 나거든요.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하기보다 질 좋은 기본템을 잘 구매하신 뒤 시즌에 맞게 컬러를 잘 매치하시고 스카프나 벨트 등 적당한 소품으로 룩의 변화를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고가의 명품 없이 귀티나는 올드머니 룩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올드머니 룩도 언젠가는 사라질 트렌드가 될 수 있고 귀티가 모든 아름다움에 절대적인 건 아니라고 저도 지난 컨텐츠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이 컨텐츠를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취향이 심플하지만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룩을 찾고 계시기 때문에 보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오늘 저와 함께 떠난 브랜드 여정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굳이 사지 않더라도 각 사이트를 방문하시면서 함께 제안된 코디들도 보시고 저의 컨텐츠를 함께 보시면서 공부해 나가신다면 우리만의 패션 센스가 점점 성장해 나갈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그리고 지난 귀티나는 스타일 실전편에서 여러분들이 로고가 보이지 않는 질 좋은 가방 소개도 원하셔서 진행할 예정인데요. 각 브랜드에 연락해서 샘플을 수급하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꼼꼼히 잘 챙겨서 준비해 볼게요. 여러분의 일상이 반짝반짝 빛나길 바라며 오늘도 뻔한 것 같지만 뻔하지 않는 스타일을 이야기하는 히스타였습니다.